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씨아이엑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일 일 씨나인 엔터테인먼트는 씨아이엑스 오늘 일본 첫 싱글 앨범 리바이벌을 발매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씨아이엑스의 일본 첫 싱글 앨범의 타이틀곡은 리바이벌인데요. 사랑에 흔들리는 마음을 감성적으로 표현한 미디엄 템포의 곡으로 사랑의 기쁨과 슬픔을 반복하여 성장하는 모습을 그리며 팬들의 호응을 이끌어낸 바 있습니다. 더불어 이번 타이틀곡은 일본 가수 미우라 다이치와 에이아이 등을 프로듀싱하고 동방신기의 길티, 방탄소년단의 라이트를 작곡한 프로듀서 우타가 참여했으며 작사는 토사카 히로오미의 곡을 작사한 요헤이가 임했는데요. 이 외에도 리바이벌에는 앞서 국내에서 발매했던 씨아이엑스의 세컨 이피 앨범 Hello Chapter two, Hello Strange Place의 타이틀곡인 순수의 시대의 수록곡 블랙아웃의 일본어 버전을 담아 씨아이엑스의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와, 과연 일본어로 불렀을 땐 어떤 매력으로 다가오게 될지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특히 지난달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리바이벌의 뮤직비디오 티저와 음원을 순차적으로 공개한 씨아이엑스는 본격적인 앨범 발매에 앞서 일 일 자정 리바이벌 뮤직비디오 본편을 오픈하면서 화려한 퍼포먼스로 국내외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는데요. 와, 정말 화려함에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이어 지난해 시월 일본 프리 데뷔에 이어 K-팝 아이돌 그룹 최초로 일본 타워 레코드 타워 레코맨으로 선정된 씨아이엑스는 일본 첫 싱글 앨범 리바이벌을 통해 글로벌 돌로서의 입지를 다질 예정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씨아이엑스 멤버들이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했습니다. 지난 사 일 씨아이엑스 멤버들은 씨아이엑스의 공식 인스타그램에 벚꽃을 배경으로 한 셀카 동영상 여러 개를 게재하며 팬들의 이목을 끌었는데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영상 속 씨아이엑스 멤버들은 청초하면서 러블리한 비주얼을 뽐내며 마치 만화를 찍고 나온 듯한 자태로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씨아이엑스의 멤버 배진영은 꽃 너무 이쁘죠? 누가 꽃일까요? 키키키키라는 게시글로 귀여운 매력을 보여줬습니다. 용희는 오랜만에 픽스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라며 센스 넘치는 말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웹 드라마 일진에게 찍혔을 때 투에 출연하는 금동현을 위해 씨아이엑스를 비롯한 소속사 선배들의 든든한 서포트가 펼쳐졌는데요. 지난 사 일 콕티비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웹 드라마 일진에게 찍혔을 때 투에 출연하는 금동현을 응원하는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영상 속 씨아이엑스는 저희에게 정말 소중하고 예쁜 동생 동현이가 강하훈으로 변신을 했다. 열심히 촬영한 만큼 금동현과 이번 작품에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 라고 응원했는데요. 씨아이엑스의 따뜻한 선배미가 든든하게 느껴집니다. 이어 윤하씨는 우리 막둥이 장하다. 저도 계속 응원하겠다. 강하훈으로 변신한 금동현에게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 응원해달라라며 파이팅 넘치는 응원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최근 공개된 일 회는 유튜브 인기 동영상 및 네이버 브이라이브 인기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으며 조회수는 총합 백칠십만 뷰 이상을 기록하는 등 누리꾼들의 뜨거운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일진에게 찍혔을 때 투는 매주 화, 목요일에 오후 여섯 시 네이버 브이라이브와 콕티비 유튜브 페이스북 채널에서 방송이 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그룹 씨아이엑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